안녕하세요. 주가가 상승할 때 그 이면에는 뉴스 기사가 보통 있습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공육공공 키움 종합 차트를 띄워놓고 차트와 뉴스 기사를 한 번에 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지표 추가를 클릭합니다. 찾기에 뉴스를 입력하면 이렇게 뜨는데 적용을 누릅니다. 그러면 뉴스 기사가 차트와 함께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초록색 막대는 뉴스 기사의 개수를 보여주는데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삼월 십오일자에 열일곱 개 뉴스 기사입니다. 앞선 뉴스 기사들보다 확연하게 눈에 띄게 많이 나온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날의 주가를 보면은 고가가 십이 퍼센트까지 장대 양봉이 나왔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서 총 삼 일 정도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이것만 봐도 뉴스 기사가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체는 회사 그 자체죠. 왜냐하면 회사에서 좋은 소식이 발표가 되면 뉴스 기사가 나오고 그에 따라 주가가 반응하기 때문이죠. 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는 주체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큰 돈을 굴리는 큰 손 세력, 블랙록 같은 패시브 펀드, 액티브 펀드, 회사, 뭐 여러 가지 주체가 있을 텐데 회사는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뉴스 기사가 될 수 있는 재료를 만들어내는 직접적인 주체이기 때문에 주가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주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따라 주가도 움직이니까요. 회사가 잘하고 있으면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면서 주가도 올라가고, 회사가 잘 못하고 있으면 안 좋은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는 하락하고, 결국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따라서 좋은 뉴스 기사가 더 많이 나오냐, 안 좋은 뉴스 기사가 더 많이 나오냐, 그러면서 주가는 어떻게 반영받느냐, 이렇게 흘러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미있는 건 뉴스 기사가 나오는 패턴인데요. 삼월 십오일 이전으로 가면 주가가 전저점을 깰 것 같이 음봉이 나온 상태였습니다. 이 전저점을 깨면 지지선 이탈했다고 던지는 투자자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할 수 있죠. 다음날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장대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이때 나온 뉴스 기사는 미국 엘레바의 씨이오와 씨오오의 에프디에이 출신 전문가를 영입했다라는 뉴스 기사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에이치엘비만 있는 게 아닌데요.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모화학은 에이치엘비처럼 뉴스 기사가 자주 나오는 기업은 아닌데 눈에 띄는 구간이 두 곳 있죠. 여기랑 여기입니다. 금요일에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거래량 터지고 장대 양봉이 나왔었죠. 그리고 그 전에도 한번 뉴스 기사가 나왔던 적이 있는데 이 부근은 저점을 찍었었던 자리죠. 과거로 돌아가 보면은 일월 이십칠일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저점을 이탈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을 하게 되죠. 여기도 보면은 주가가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우하향하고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이런 저점 부근에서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반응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반등의 시작은 이 뉴스 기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멈춰버렸죠. 여기서 더 하락하던 시세가 멈추고 조금씩 올라오더니 다시 뉴스 기사와 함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했습니다. 여기까지 에이치엘비와 코스모화학의 사례를 살펴보았는데요. 신기하게도 저점 부근에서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평소보다 뉴스 기사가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특징적인 이슈가 발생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점을 이탈하고 하락하고 있었는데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평소보다 많은 뉴스 기사죠. 평소에는 정말 하나 나올까 말까인데 무려 일곱 개가 나오면서 저점이 잡아지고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있다가 또다시 뉴스 기사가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뉴스 기사를 보면 주가 흐름을 어느 정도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움직이려면 어떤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동력, 연료를 제공해 주는 게 뉴스 기사라는 거죠. 좋은 소식을 담은 뉴스 기사가 많이 나올 때, 많이 나온다는 건 의미 있는 뉴스 기사니까 여기저기서 다룬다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 주가가 반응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매매를 할 때도 뉴스 기사가 나온 종목들에서 매매하면 좋죠. 저는 손실을 봤는데요. 앞서 지나온 일봉 차트에서는 어떤 식으로 뉴스 기사가 나왔는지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분봉 차트에서 어떤 식으로 뉴스 기사가 나오고 주가에 반영되는지 실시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당일 뉴스 기사와 함께 분봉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결과적으로 하루 일봉 차트가 최종 완성되는 것이죠. 당일은 매매할 만한 종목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기다리다 기다리다 인내심이 바닥나고 뇌동매매 모드가 발동한 상태였습니다. 속 시원한 수익을 한번 내고 싶었죠. 그래서 무리한 자리에서 코스모화학을 베팅한 잘못된 매매였습니다. 아홉 시 사십일 분에 특징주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공장 착공 소식이었습니다. 뉴스 기사와 함께 첫 번째 양봉이 나오고 잠시 쉬었다가 두 번째 양봉이 나오면서 브이아이에 진입한 상태였습니다. 이미 두 번이나 양봉을 뽑아내면서 상승한 상태였는데 딱히 매매할 만한 종목이 없다 보니까 혹시나 여기로 수급이 쏠려 미친 척하고 급등하지 않을까 헛된 기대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실수한 건 코스모화학을 매수한 시점의 등락률은 십일 점 육팔 퍼센트였는데 상승 등락률이 십사 퍼센트 이상이 아니라 매매하면 손실날 확률이 높은 상태였습니다. 이건 알고 있지만 원칙을 지키지 못한 제 잘못입니다. 이래서 뇌동매매가 무섭죠. 아무리 원칙이 있어도 그 순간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많이 아는 것보다 적게 알아도 아는 것을 지키는 게 더 낫죠. 지식이 많아도 내 삶에 적용되지 못하면 쓸모없는 지식이 되죠. 알기만 많이 아는 바보가 되는 겁니다. 원칙대로 해서 손실이 나면 왜 그런지 궁금해서 신나게 분석이라도 해볼 텐데 원칙을 어기면 분석할 것도 없이 제자리 걸음입니다. 물론 왜 원칙을 지키지 못했는지 나의 심리를 되돌아보고 그런 나의 심리를 분석해서 다시는 잘못을 반복하지 못하게 해결책을 강구하는 것도 반드시 해야 할 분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재미가 없고 고통스럽죠. 그런데 고통 속에 해답이 있죠. 고통스러운 게 있다면 피하기보다는 오히려 거기에 뛰어들어서 극복하면 다음 단계가 펼쳐집니다. 똑똑한 것보다 자기 잘못을 고칠 줄 아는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아무튼 코스모화학도 뉴스 기사를 끼고 상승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뉴스 기사를 보고 뒤늦게 뛰어들면 이렇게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뉴스 기사는 매수 타이밍에 따라 때로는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세 줄 요약입니다. 평소보다 뉴스 기사가 많이 나오면 주가는 반응합니다. 일봉 차트상 저점 부근에서 뉴스 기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일 뉴스 기사가 나왔다고 뒤늦게 뛰어들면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